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왜 썼는지 모르는데 하여튼 다 썼어. 돈을 어떻게 쓰는지 잘 모르겠는데 다 썼어.
1km 앞 월곡교차로에서 정왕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50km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항상 절로 가는 게 이렇게 밀려.
약 300m 전방에 50km
대공원 쪽으로 고속도로가?
왜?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몰라, 여기는 항상 이렇게 밀리더라. 희한하게. 토요일 날은 그냥 꽉꽉 밀려.
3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월곡교차로에서 정왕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300m 앞 월곡교차로에서 정왕 IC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3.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건 언제 다시 돌아와?
이거 여기 위를 도로를 저기 다 놔야지. 저기 정상적으로.
언제 났는데?
모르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완공이 언제인지 모르지.
이어서 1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오늘도 저기 신세계 가는 사람 많나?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약 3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km 앞 8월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또 이거 축제한다.
월급 보고?
어. 어, 제스비! 헐, 제스비.
누구 누구 오는데?
제스비.
이번엔 좀 많이 나오네?
그니까.
전에보다.
그니까.
근데 박명수가 빠진 것 같아. 맨날 박명수는 꼭 끼더니.
아, 몰라. 제스비 나오잖아.
500m 앞 8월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나 승원스 보고 싶은데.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정말. 난 승원스 좋아하는데. 가비 언니도.
300m 앞 8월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달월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오늘 더워서 그런가 여기는 많지 않네.
3km 앞 옥구 고가차도까지 직진입니다.
그게 옥수수가 왜 딱딱한지를 알았어.
왜?
거기 이번에 준범이 통화하는데 거기 아버지가 거기도 저기 하는데 늦게 따가지고 그래서 막 저기 한다고.
아,
그리고 거기 그 위에 캠핑장 있었잖아.
응.
아, 정말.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뭐 이렇게 앞에서 깔짝깔짝 거리는 사람이 많어.
뭐야.
저 레인도 막 그냥 저기 하고.
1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6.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왜 이렇게 움직여, 얘? 이거 왜 이래?
몰라. 그거 원래 움직였어.
이렇게 넘어졌다고?
그 산으로 오라고 뭐 무슨 산인가 가니까 뭐 벌레가 막 저기 하고.
그 캠핑장 위에.
날파리 많았던
어, 맞아, 거기.
그래, 그 우리가 텐트 거기서 친대. 텐트 처음 이제 게시야로 쳤을 때 그 저기 큰 거, 큰 텐트.
잠시 후 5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가져가.
처음에 가가지고 거기서 치다가 못 쳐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얘기해서 이제, 예? 거기서 거의 그 저기 준범이네 아버지 때문에 공짜로 그냥 거기
공짜로 있었지.
돈도 안 내고
응.
이틀 동안.
응. 중학교 때 거야, 얘네가. 아마.
그래?
응. 지우, 얜 중학교가 지우는 고등학교 1학년 뭐 이럴 때.
얘네는 아주 어렸을 때 거제도 가가지고 기억은 못하지.
거제도도 갔다 왔지.
모르는데.
몽돌 해수욕장에서 너네 언니랑 둘이서 수영을 그냥 아주 열심히 아주 재밌게 놀았지. 아빠랑 셋이서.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기억이 없는데.
바닷가 가가지고.
몽돌 해수욕장 갔지. 몽돌 해수욕장. 바닷가에다.
거기에가 뭐지? 저기 누구 별자?
김영삼.
시간이 되면 또 한 번 가도 될 것 같아. 얘네 기억이 없으니까.
음.
1km 앞 거북섬 동행정복지센터 방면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명절 때는 차가 밀려서 못 가고 다른 데 가야 돼.
왜?
명절 때는 그걸 어떻게 가? 차가 밀려갖고.
밀려?
그럼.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500m 앞 거북섬 동행정복지센터 방면 좌회전입니다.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거제도에서 거기 해저 터널을 지나서 부산 넘어갔잖아.
부산 갔잖아.
약 300m
300m 앞 거북섬
근데 왜
전방에
동행정복지센터 방면
그때는 부산 갈 생각을 했어?
60km 과속
좌회전입니다. 1,
어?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2 차로를 이용하세요.
부산 들렸다 와야 되니까, 그치?
그러니까 부산 구경한다고 그래가지고 나 그냥 그 올릴 거는 그 해저 터널 있으니까 해저 터널
지나오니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한번 가자고. 그때 당시에도 10,000원이었는데 그게. 근데 아무것도 없어. 그냥 터널이야 그냥. <laughs> 그걸 딱 통과하니까 부산이야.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거제도에서 이 바다 밑으로 해서.
에 부산에 운전했다고?
부산을 왜 운전 못해? 운전했지.
못하지.
왜 못해? 그때 했는데.
못해.
그때 해운대 가가지고 해운대에서 저녁에 도착해가지고 거기서 저기 조금 바닷가에서 앉아 있다가 그거하고 거기 그냥 해저 터널도 아니 저기 해저 터널도 한번 통과할 걸 그랬나 보다.
와, 신호 되게 짧아.
차가 별로 없어서 그러네.
할아버지.
네가 붙은 거지. 얘가 붙은 거냐?
내가 안 붙었어.
네가 붙었거든 옆으로.
아니야, 나 진짜 안 붙었어.
차선이 저기
차선 보니까 똑같이 갔어, 뒤에 차도.
너무 그거 급하게 트니까 그렇지 그렇지.
500m 앞 1시 방향 출구입니다.
왜 사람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300m 앞 1시 방향 출구입니다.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네 친구랑 와서 여기서 뭐 먹었잖아.
어.
잠시 후 1시 방향 출구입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오션 웨이브?
300m 앞 거북섬로 방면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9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2.
엥?
차로를 이용하세요.
엥? 여기라고?
응. 저쪽 거 치겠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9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여기 가는 사람 차가 엄청 많던데.
어?
여기 차가 많던데. 아까 내비를 하는데 10대 이상 가는 차로 내비 찍어가지고.
근데 여긴 다 도로 주변에다 주차하던데.
뭐 그렇게 주차해도 되고. 여기 결혼식장 있나 보구나.
결혼식장 있어?
여기 컨벤션.
컨벤션 오픈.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어디?
여기 오른쪽에 여기 저기잖아.
어디? 어디? 아, 이쪽 건물 아닌데? 이 앞에 건물인데? 이거야, 앞에 건물?
그러니까 주차장에 들어가면 되지.
이거 주차장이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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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들어가? 이쪽 들어가야 되나?
P는 저기 앞에 써 있잖아. 저쪽에.
근데 앞에도 앞에가 어딘데?
저 앞쪽에.
아, 정말. 가라, 가라, 가라. 가라, 가라.
저 앞쪽에다 댈 걸 그랬나? 아까 앞쪽에 주차장 있던데.
아, 그 땡변?
응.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쪽으로 가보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 좁아. 안 좁아?
뭐 좁아?
안 좁아?
안 좁아.
어, 그럼 말고.
여기가 뭔데? 여기가 저기.
이 여기 건물?
응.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다 주차하면 돼.
그 햇빛이 엄청 강한.
할 수 없지. 여기 비어있다.
여기
여기다 대면 되지. 여기 저기도 있고 뒤로 대든지.
뒤로 들라고.
응, 이렇게 옆으로 해서. 너무 더우니까.
저 바다를 품다는 아니잖아.
응.
커피숍이
블루 트렁크. 여기 위에 있잖아. 블루 트렁크라고 카페.
안 보여, 여기?
와, 사람 진짜 많은데.
아, 자리 있는데? 창문 쪽에?
어, 보여. 아까도 그렇게 높여 있었는데.
눕혀졌다고?
어.
아, 그니까 왜 눕혀지냐고. 눕혀지면은 앵글이 이상해지는데. 괜찮아.
아까도 그렇게 있었어. 아까 그대로야 이거.
아, 카메라를 업그레이드 해 그냥. 아,
얼굴이.
뭐가 쿵 하고 찍혔는데 지금 엄마 쪽으로 지민아.
캠코 콕
그니까. 봐볼래?
뭐가 지켜?
뭐가 쿵 소리가 났어 이쪽으로.
아니 비닐 같은 뭐 저기가 있어.
그래? 그런 거 같지?
응, 응. 그걸 밟았어.
그치?
음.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회전 차량에
있잖아.
이 차는 저기 보려면 여기 타이어 요걸 누르면 타이어 공기압을 볼 수가 있다고.
양보하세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제 올라서 여기 보면 타이어 공기압 저기 아니 저기 저기 여기다 세워봐봐.
엄마 쪽이 문이 제대로 안 잠겼어.
아, 나 참.
왜
기다려봐.
다시 봐.
다시. 어, 됐어. 그래서 그래. 아, 여기가 그냥 다 비어있으니 상가들이 몇 억씩인데 이게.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저거 이재명이가 엄청 헤쳐먹었대 여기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엄마 이거 눕혀지면 세워놔야 돼.
그러면서
아까 지금처럼.
응.
나 꽉 조였어 한 번 더.
그게 꽉 끼는 게 아니라 이쪽 옆에가 눕혀지는 거라니까, 핸드폰이. 그치?
응.
어휴, 이 건물 하나에 저기 얼마야 돈이. 어휴, 1층은 한 6억에서 7억, 8억 정도 되는데.
이게?
응, 상가 임분양가
이렇게 비싸?
비싸지. 1층이 제일 비싼데. 아, 여기 있잖아. 윈드서핑 그 전에 가가지고 거기 구경 갔잖아.
거기 지금 하잖아.
지금 하는데 그 앞에가 상가대가 다 비어 있다고. 장사가 안 돼서.
아, 비어있다고?
어, 거기에 뭐 슈퍼 들어오고 뭐 식당 들어오고 뭐 커피숍 어, 다 문 닫았어.
그게 다 카페였잖아.
장사 안 돼서.
어떻게 알아?
아, 여기 있는 여기를 요즘에 유튜브에 저기 여기 다 들어와가지고 여기 찍잖아.
그래?
응. 이게 완전히 저거라고. 유령의 도시라고. 완전히.
약 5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공실이 90% 이상이야. 얘가 다 비어 있어. 지금 저렇게 돼 있으면서도 다 비어 있어.
근데 왜 또 지어?
참. 그러니까 저렇게 하면서도 저렇게 짓는 거 보면
저 아파트야 저거는.
이거는?
아파트가 아니야 저거 다.
약
뭐야?
그러면?
300m 전방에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그냥 무슨 상가형 주택 무슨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그래서 더 골치 아픈 거야. 주택이면 뭐 오피스텔이면 이렇게 분양이라든지 물이 안 돼가지고 그거기가 아니기 때문에.
저거 그럼 오피스텔이야? 저 짓는 거? 그게? 아파트 아니야 저거?
음, 어, 아니야. 여기도 다 망해가지고 여기도 어, 열대어 거기 하는 데가 다 망했어.
사람이 없는데 왜?
아무도 없어 여기도. 다 비어 있어 여기.
잠시 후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안개 지역입니다.
물이 다 들어와 있네.
저기 사람 없겠다, 더워서. 그치?
응.
오이도?
어.
식당에는 있지. 식당에는 가서 먹은 사람은 있지.
더운데 조개를 왜 먹어? 먹으면 안 되냐?
조개 먹은 게 아니라 회, 다른 거 먹겠지.
그럼 회 먹으면 안 되냐?
요즘에 안 돼.
회 왜 열이, 아이, 회 먹는 사람도 많아.
방사능 때문에 안 돼.
아니, 근데 회 먹, 여름인데 회를 왜 먹어?
우리는 먹지,
혀 여름인데도 회 먹고.
우리는 먹으면 안 돼.
아, 여름에 회를 왜 먹냐고. 식중독 걸리면 어떡해.
아, 회 거기 살아있는 걸 바로 쳐서 먹는 건데 뭘 그게 죽어 있는 게 아닌데 뭔.
그래도 날씨가 덥잖아. 또 그랬는데 더워서.
응?
더워서 또 그래. 차 너무 뜨거워서 그래.
응. 이게 열이 너무 뜨거우니까 차 안에 뭐 60도, 70도야. 우리가 아 뜨거 하잖아. 근데 여기 실내가 그냥 완전 쩔쩔쩔 끓으니까.
다시 비 온다.